안녕하세요. 편하게 잘 주무셨습니까? 목포는 지금 비 와요. 어제 저녁 늦게부터 비가 좀 오더니 그 새벽까지 지금 가랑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 오늘은 음력 7월 30일 물때는 여섯 물때입니다. 사리 물때에 이제 접어들기 시작했어요. 연안 소형어선 13척 1270상자하고 안강망어선 11척 2001상자, 그리고 자망어선 6척, 병어 25상자, 오징어 185상자, 홍어 100마리, 잡어 350상자 현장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안 안강망 그 갈치랑 뭐 조기도 보시고, 안강망 조기요 노란 거 있잖아요. 가지런히 나아진 것은 칠석 참조기입니다. 우씨알은 크고 속씨알은 작아요. 깡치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좀 표현이 그렇지만 씨알이 엄청 달다고요. 그리고 그 작은 그 참조기 있잖아요. 그건 바라조기랍니다. 그것도 마찬가지고. 보면은 전체적으로 오늘 생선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위판 척수도 많이 안 돼요. 그것도 참고하시고. 자, 이쪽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첫 경매 시작하고요. 연안 소형 어선입니다. 주로 갈치죠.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오른쪽은 갈치, 왼쪽은 밴댕이하고 뭐 참조기, 또 병어, 덕대 그렇습니다. 잡어, 뭐 등태기랑 잡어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저 끝머리 가면 이제 자망어선, 아까 내가 한 바퀴 돌았는데 자망어선에 그 홍어가 모처럼 나왔습니다. 100마리하고 잡어가 그 아귀가 좀 많이 갖고 왔더라고요. 자망어선입니다. 안강망어선 아니고. 민어 회감은 뭐 별로 없고 저 통치가 좀 보이고요. 자, 여기서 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20마리짜리고요. 왼쪽은 25마리짜리고. 볼까요? 어제 우리가 팔았던 오징어보다 색깔이 약간 좀 떨어지죠. 순도가 약간 낮다는 겁니다. 이것도 오징어고요. 오징어는 185상자입니다. 지금 현재 생선 작업 그 상자에 담고 있어요. 이 짝도 마찬가지고요.
자, 홍어입니다. 약 100여 마리 정도 돼요. 이쪽은 암치예요. 암치가 더 많은데 큰 사이즈가 별로 안 없어요. 그냥 보편적으로 내가 보기엔 7kg도 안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 자, 이쪽은 아구입니다. 한 상자에 한 마리, 두 마리, 네 마리짜리예요. 자, 전체 모습 잠깐 보시고요. 오늘 경매는 좀 일찍 끝날 것 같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아침도 맛있게 드시고 하루도 재미나게 잘 보내십시오. 건강하시고요.